꼬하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꼬예유 한예찬입니다. 오늘 해볼 컨텐츠 바로 마인크래프트의 모든 광석이 상자가 된다면이란 컨텐츠를 가지고 왔는데, 오늘은 이제 배틀 컨텐츠이기 때문에, 아 이제 또 어디 갔어? 아니 야 가만히 있으라고. 어딨어? 하, 디피 염료? 야! <laughs> 아니 옆에 있으라고.
아 옆에 있었다고.
옆에 어디 있었는데?
여기.
그게 어떻게 옆이야?
바로 옆이네. 티피한 거 보니까.
아무튼간에 오늘은 염료랑 같이 한번 배틀 해볼 거고요. 안녕하세요 염료님.
안녕하세요.
이제 유튜브에 나오는 거는 염료님 막 녹화했던 거 막 영상 올라가고 막 이렇게 뒤죽박죽 올라갈 텐데, 어 뭐 휴가 갔다 오셨다면서요?
네. 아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저 연예인도 보셨다면서요?
아 네. 유명 가수 한 분 만났습니다.
아 유명한 가수 누구 보셨죠?
네 정상수 씨 봤습니다.
<laughs> 아, 리얼힙합. 어 리얼힙합 보고 오셨구나.
네. 그냥
아무튼간에 제가 이제 염료랑 또 오랜만에 녹화를 하는데, 오늘은 염료님 저희가 광석을 캐지 않을 겁니다.
네. 그럼 아무것도 안 하나요?
아니요 아니요, 저희 이번에 배틀 할 건데, 보시면은 우리가 캘 수 있는 광석은 이 석탄 광석, 그리고 redstone, 뭐 청금석, 뭐 에메랄드 이런 거밖에 없어요. 저희가 오늘 철, 금, 다이아 못 캡니다.
그러면 무기 같은 거 못 만들겠네요.
아니죠. 대신에 이 철광석이나 금광석, 다이아 광석이 어떻게 변했냐면, 어 하나 꺼낼게요. 기브 꼬에유.
네.
짜란!
뭐야 이게?
이런 식으로 상자로 바뀌었습니다. 상자. 이걸 이제 캐게 되면은 이 상자 안에 있는 랜덤적인 아이템이 랜덤적인 개수로 알아서 이렇게 뿅 하고 나와요. 오늘은 그 랜덤적인 아이템을 이거 얻어가지고 저희가 한번 배틀 해보는 그런 컨텐츠를 제가 준비해왔습니다.
아.
신기하죠?
네.
이거 열리진 않아요, 참고로 이거. <laughs> 자, 그러면 바로 가볼까요?
해 보죠.
오케이, 보시는 분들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네, 십오 분 뒤에 저희는 배틀하는 겁니다.
네.
그 저 나무 캐고 있으니까 저 그 이펙트 좀 써주실래요?
저도 캐고 있는데요?
<laughs> 아이, 아니 저 나무 캐고 있다니까요.
아 오케이. 그러면 나무 하나 주세요. 아 뭐야 일 초로 줬어.
아니 <laughs> 해초좀 어떻게, 내가 줄게. 이펙트 기브 꼬에유. 어?
아니요. 저도 할 줄 알아요.
아니 이거 뽀글뽀글 안 나오게 할 수 있는 그 할 수 있는 거 알아요?
어 당연하죠. 했어요 이미.
아 진짜요? 어 그러네.
네 당연하죠. 당연
오케이. 자 감사합니다. 저도 갈게요. 자 나무 곡괭이 만들어주고 오늘 항상 똑같습니다. 아 나도 근데 솔직히 말하면 마인크래프트 녹화 오랜만이야. 나 거의 한 삼, 삼, 사 일 만이야 나도.
근데 마인크래프트 하시는 분이 왜 오랜만에 해요? 그러면 안 되지.
아예 그 컨텐츠만 만들어 놓고 이 몸이 안 좋아가지고 <laughs> 녹화를 못했어요. 어.
몸 관리 잘하셔야죠.
아, 몸 관리가 어렵더라고.
그건 맞아. 건강이 제일 어려워.
아니 난, 나도 요즘에 영양제 먹어. 나 옛날에 영양제 안 먹었는데. 어?
뭐 드시죠? 영양제?
아, 영양제라고 하긴 그렇고 피로회복제를 약국에서 하루에 하나씩 사 먹어.
아 자양강장제.
어, 자양 <laughs> 자양 강장제.
어.
어, 강장제요.
어, 이천 원짜리 있더라고.
어.
그 배, 배 뭐였더라? 뭐 인프라센이라고 아세요? 예?
인프라셀이 뭐야?
인프라센 이십 밀리미터짜리.
어 이거 뒷광고 아닌가요?
아! 아닙니다. 광고 아닙니다, 여러분들. 아, 광고 아니에요.
광고 아니죠.
예, 광고 아니에요.
오영시 하셔야 돼요.
아, 조심해야지.
혹시 받은 거면.
아, 요즘 조심해야 돼.
네.
요즘 조심해야 돼.
네 조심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오해하지 마세요. 저는 광고주님이 광고를 주시다가 어, 안 주셨어요. 준다 그래놓고 안 줬어요.
아. 아.
<laughs> 분명히 한 달 전에 준다 그랬거든? 게임 광고?
네.
안 주더라고. 어. 아, 아쉽지만 그 나중에 하는 걸로 합시다라고 하시더라고.
팔렸구나.
저는 여러분들 광고가 <laughs> 광고가 없어요.
아.
광고 좀 주시길 바랍니다. 아무튼간에 야, 나 이거 철 그거 얻었다.
<laughs>
상자.
벌써?
어, 오, 아, 잠깐만. 아이, 뭐야. 아니, 횃불 주는데요, 이거? <laughs>
나이스. 근데 그거 철 상자에서 철이 나오 안 나오면 철곡괭이 못 만들지 않나?
못 만들지. 야, 그 나 철, 어! 철 나왔다.
아이고 운이 참 좋으셔.
아우, 좋아요. 어, 나 이거 뭐냐, 방패?
아니 근데 여기 왜 동굴이 없어?
그거는 이제 염료님의 운이 없어서. 헉, <gasps> 뭐야, 야! 인챈트 경험치병 나오는데?
어.
오, 어, 뭐야, 나 책장도 얻었네? 어, 야, 이게 뭔가 있나 보네.
이거 뭐야?
랜덤적으로 뭔가 주나 보네.
그 딱 정해진 거 안에서 나오는구나. 전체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어어어어. 자. 야, 나 철 엄청 잘, 야, 이거 철 엄청 잘 나와.
어 진짜?
어. 아. 저기요, 저희 배틀이라, <laughs> 배틀이라고요!
어디, 어디? 아니 근데 거기 동굴이 없잖아요.
아니, 저도 구해온 거예요.
아이 공정하게 대결합시다.
아니, 뭐, <laughs> 저기, 아니, 나도, 나도 공정하게 찾은 거야.
정정당당하게. 공정하게 합시다. 나는 나는 광산 없는데 왜 혼자 어 광산 있는 데서 하냐고요. 어 뭐야 이거 이거구나.
아, 진짜. 어, 이거 뭐냐? 누구 왔던 동굴이냐, 이거?
야 <unintelligible>
야, 이거 뭐야, 이거? 돌이 왜 이상하게 설치돼 있어? 뭐야, 이거?
돌이요?
이거 봐. cobblestone이 설치돼 있어.
어디?
이거 봐, 여기, 여기.
뭐 용암 같은 거 있는 거 아니야? 그렇네.
아, 내가 드레인했구나.
용암
아, 내가 물을 드레인해서 그런 거. 저희 동굴만 같이 찾을까요?
아 예. 그러 그러죠.
오케이. 자, 동굴만, 어, 동굴만 같이 찾읍시다.
저 이거 빨리빨리 용암 용암 흐르거든요. 빨리 찾아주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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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뭐야? <laughs> 아니, 아니, 뭐야?
아니 용암 흐른다고 빨리 해 달라 했잖아요.
너 이거 바, 바지 뭐야?
아 이거 나왔어 상자에서.
아, 잠깐만. 어, 이거 내 거예요. 내 거야, 내 거. 아우, 감사합니다.
아.
네, 아, 철칼 맛있다.
하나 더 하나 더 있고요.
어? 동굴이다. 어? 금, 금상자, 금상자.
어?
내 거야.
잠깐만 그거 철 철 곡괭이로 캐야 되지.
이? 어, 나 철곡갱이 만들었는데, 이미? 음.
야 저거 뭐냐? 야 다이아 상자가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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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
어, 다이아 상자 여기 있네.
없어, 없어.
<laughs> 다이아 상자 여기 있네.
아니야 너 다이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다이아 상자야.
아니야.
어이구, 어이구, 이게 뭐야? 아니, 이게 뭐야?
아니 다 정정 정정당당하게 하 정정당당하게 해.
아니, 뭐 이게 뭐야? 어? <laughs> 정정당당하게 했는데?
아니 아니 비겁하다.
뭐가 비겁해?
아니 왜 이렇게 이렇게 비겁할 수가 있어.
어? 아이고, 이게 뭐야? 아이고, 이게 뭐야? 어, 야, 뭐야? 진짜 뭐야 이거? 날카로움 사고 먹었어 나.
아니 잠깐만. 아니 나 곡괭이가 없어. 아 내가 찾았는데.
아니, 어이구, 여기도 있네. 왜 말 안 하셨을까, 염료님?
아니 곡괭이가 없어.
이, 이,
안 나오냐 곡괭이 왜?
이, 이. 아니 철로 조합을 하셔야죠.
잠깐만요. 저 아니 철도 안 나와요.
아이 필요 없는 거 버려 이거.
버그 걸렸어요. 이거 리방이에요 리방.
아, 뭘 리방이에요.
아 이거 빨간 사기맵이네.
예? 아, 어이가 없네. 어이가 없어. 야, 이거 잘하면 인챈트도 할 수 있겠는데? <gasps> 어우 좋아요.
아니 잠깐만. 이거 좀 너무한 거 아닙니까?
아, 뭐가 너무한 거 아니에요. 그 저도 발견한 건데. 아 이거
야 내가 발견했잖아.
<laughs> 아니 거북이 등딱지를 왜 머리 쓰고 있어요.
아 이게 나왔으니까 나한텐 전 재산이나 다름없어.
아 달콤하고요. 다이아 다이아 상자.
아니 난 왜 철이 안 나와?
<laughs> 철을 캐야 나오지.
철을 캤어. 근데 안 나와.
그래?
아니 포기했는데.
어 이거 뭐야? 아니 이게 뭐야? 이게 무슨 일이야?
야 여기 다이아 되게 많다.
야 이게 무슨 일이야?
나 다이아 또 발견했는데 철이 없네. 아이 아 다이아 여기 몇 개야 이게?
어
아 여덟 개인데.
어딨어?
아니야 없어.
<laughs> 어디 있는데?
아니야 거짓말이야.
어디야?
오기만 해.
여기 있네!
오기만 해. 아니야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laughs> 안녕하세요.
경고했어. 하지마 경고했어.
반갑습니다.
하지마.
<laughs>
아니 하지마. 하지 말라고. 아 내 거야 내 거야. 아 인벤토리 꽉 차서 못 먹어. 내 거야 내
아 잠깐만, 나도 인맥 꽉 찼어. 잠깐만. 음, 내 거야. 야 팔다이아 너무 맛있겠다.
아 안돼, 안돼, 안돼. 아 안돼.
<laughs> 아 연면님 이거 드세요 이거.
내 거야. 아. 예.
자 다이아 칼 여기 여기 뒤에 뒤에 다이아 칼.
뭐요? 뭐. 아니 다 곡괭이가 없다고 곡괭이가. 아니 칼이 지금 중요한 게 아니야.
어 잠깐만, 나 다이아 쿠키 너한테 줘버렸는데?
어? 나 있어.
어! 아 왜 니꺼 내꺼 내가 먹으세요.
나한테 <laughs> 비키세요 빨리.
<laughs> 아, 내 거예요. 내 거예요. 비키세요.
아 비키세요.
알았어, 이거 드릴게요. 에이 치사해서 안 먹어.
응 그래 치사하니까 먹지 마라.
<laughs> 진짜 먹지 말라 그러네 이거를. <gasps> 무슨 일이야 이게. 아 숫돌을 왜 자꾸 나오는 거야? 잠깐만 칼 좀 버리자. 아 야 장비들 너무 많아.
금에도 좋은 거 나오나?
뭐? 금? 어 금 인챈트 된 거 나오긴 하더라. 야 왜 이렇게 잘 나와 아이템? 버려.
신호기는 뭐야? 신호기는 왜 나오는 거야?
몰라 이게 템이 막 섞여서 나와.
야 어색한 물약 뭐냐 이거? 효과 없, 없음이네.
어 효과 없는. 나도 그거 한번 떴어. 잠깐만 근데 숫돌로 여러분들 이거 갈 수 있거든요? 제가 엊그제 삼 일 전에 마지막으로 영상 녹화했던 게 이거 관련된 거였거든? 숫돌? 이걸로.
숫돌이 뭐야?
그러니까 이거를 인챈트된 아이템을 갈아가지고 그냥 세핑 아이템으로 바꾼 다음에 그 인챈트된 거 레벨, 어 레벨을 이제 다시 돌려받을 수 있어.
음.
돌려받는다기보다는 약간 조금 깬다? 이런 느낌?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여러분들 레벨을 엄청 많이 모을 수 있죠. 이렇게 해서 레벨 벌써 팔이죠 저. 아 이거 그래도 밸런스가 맞춰져 있는 게임이네 이게. 막 숫돌 같은 거 나오는 거 보니까. 아 그러면 금을 많이 캐야 돼 레벨업을 하려면. 금을 캐야 그 인챈트 레벨을 돌려받을 수 있으니까. 날카로움 삼, 사 이런 거. 오케이 잠깐만 이렇게 해놓고 모루를 만들면 돼. 자 철! 철 캐자. 자 오 분 남았어요.
없어요?
냉. 자 여기서 어제와 오늘의 유행도 달라?
시간이 참 빨라. 눈 깜짝할 새 늙어간다니까.
<laughs> 아니, 뭔 늙어가고 있어.
맞잖아요.
아, 맞긴 해. 아니, 난 아직도 내, 내 마음속에는 난 아직 열아홉 살이야. 어. <laughs> 내가, 내가 아직도 이십 대 이제 중반이 됐다는 걸 믿, 믿기지가 않아, 나는 솔직히 말해서.
아이고. 젊게 젊게 사시네.
아, 나 아직도 열아홉 살 같아. 나 아직도 나 어?
좋겠다, 좋겠어.
나 아직도 그, 뭐야, 호프집 같은 데 가면은 민증 검사할 것 같다고, 나.
민증 검사 안 하세요?
저 안 하더라고요, 이제.
아이고 저는 하는데.
<laughs> 아니, 난 이제 안 해주더라고.
이 세월의 풍파를 좀 많이 맞으셨나 봐요.
아니, 세월의 풍파 직경으로 먹었어.
<unintelligible>
아니, 나, 나 최근에 저기 램램이랑 만나서 놀았단 말이야.
네.
근데 민증 검사를 안 해요. 저희 그래서 이제 아, 그 나이가 됐구나.
음.
<laughs> 어, 너무 슬펐습니다.
<laughs>
민증 검사 좀 해주세요. 예?
네, 해 드렸습니다.
<laughs> 자, 일단 저는 여기서 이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뭘 만드시죠? 만들 게 있나요?
아니, 뭐 만들어야죠. 조합을 해야죠.
그럼 뭘 조합해?
아니, 잠깐만. 내, 내 아이템 어디 갔어? 나무 이런 거. 아, 가서 또 캐야 되네? 아니, 약간
그 인벤토리 없다고 다 버린 거 아니야?
그런 거 같아. <laughs> 아, 있다, 있다, 있다. 자, 여기서 이제 조합을 하도록 할게요.
우유, 우유. <laughs> 네.
이렇게 해서 자, 어, 돼.
아 맞다. 이거 드레인 되지.
그리고 숫돌을 이용해가지고 제가 가지고 온 아이템들 다 갈아. 레벨로 바꿔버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잠시만요. 제가 이제 또 다이아를 캐야 되거든요. 다이아 상자를 캐야 돼. 다이아 상자 혹시 뭐 보신 거 있어요?
아니요.
없다고 말하시겠지.
없으니까.
음, 있으면 안 되니까. 자, <laughs>
있으면 내가 캤지. <laughs> 그걸 당연한 걸.
이제 시간 얼마 안 남았습니다, 염료님. 조금이라도 염료보다 강해지기 위해서 이거 해줘야 돼.
그런다고 저보다 강해질 수 있을까요?
네, 강해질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거 방패 들고만 있어도 데미지 감소 되나?
아니, 우클릭 해야 돼. 저희 뭐 여기 동굴에서 캘 수 있는 거 다 캔 거 같은데 다른 동굴 갈까요, 막바지?
저는 이미 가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다른 동굴로.
아, 오케이. 빠르시네.
아 이게 인챈트된 템들이 진짜 너무 많다. 금에서 그냥 다 인챈트된 템만 나오네.
그럼 나 줘.
다 버렸어. 필요 없어서.
오케이.
다 그냥 용암에다 태워버렸어.
아이고, 실수로 티피했다.
아!
용암이 아니는데 여기? 아! <laughs> 아니, 잠깐만. 야!
태웠어, 태웠어.
아니, 내 이거 내군 어떻게 할 거예요?
어 야 인챈트 같이 하자. 인챈트 같이 하자.
어?
야 물 물 꺼줄게.
어.
인챈트 같이 하자.
인챈트 오케이? 자, 이거 이거 대신 나 주세요. 템.
아 오케이. 가져가, 가져가. 나 많아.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러면 이거 다 갖다가 버리고.
아 뭐야.
잠시만.
아 나한테 버려 왜.
<laughs> 아, 니가 니가 그 앞에 있잖아. 저희 시간이 다 됐는데 이거 인챈트까지만 할까요, 저희?
네. 아 그러죠.
오케이, 오케이. 인챈트까지만 하고 바로 피브이피 넘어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이고, 인챈트템 뭐야 이거. 레벨이 막 쫙쫙 오르는데?
아 야 버릴 템이 왜 이렇게 없냐?
레벨 십삼. 저는 다 한 거 같은데요? 저는 인챈트 할 수 있는 게, 아, 있다, 있다, 있다. 나도 있다. 자, 여기서 이거를 더해주고.
그 다음에
야, 효율 사 도끼는 뭐냐? 대단하다.
<laughs> 저는 끝났습니다. 오케이, 자, 저희 이제 피브이피 할 건데, 아, 뭐 내가 이겼네 이 정도면 아이템. 뭐 제가 이겼어요 염료님.
왜요?
너무 상심하지 마세요.
때문에요?
아, 예, 제가 들고 있는 것 때문에요. 어?
이거요?
아, 있으시네.
이거요? 방패가 더 좋지 않나? 아, 이게 더 좋나?
당연하지.
왜 불탈 토템이 더 좋아?
그러면 맞고 나서 생각해봐 왜 센지. 어?
아니, 싫어. 싫어.
<laughs> 치고 나서 아, 이게 더 세구나 몸으로 체감하면 돼. 오케이, 일단은 저 이거 difficulty 난이도 이지로 하겠습니다. 이제 뭐 한번 피브이피 해볼까요? 카운트다운 하시죠 뭐.
자, 그러면 카운트다운을 하기에 앞서
뭐야 저거 뭐예요?
레벨업이요. 고렘 유저고요.
<laughs> 레벨 몇인데요?
십이요.
야, 고렙이네.
쓰리, 투, 원, 고!
자, 맞자 염료야. 호잇!
잠깐 타임!
왜?
나, 나도 활 좀 들게.
그런 건 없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그런 거 있어요. <laughs>
자, 무조건 피하면 되지 이렇게. 어?
나도 피해.
싹, 싹, 어? 싹, 어? <laughs> 아니, 우리 왜 도찐 개찐이야. 자, 이거 첫, 예.
잠깐만, 나 생각해보니까 굳이 활을 쏠 필요가 없어. 활 쏘는 게 약간 불리해.
아, 안 맞아 용암. 어, 살았어. 어째 이 자식이, 이 자식이, 어? 그거 한다고 달라질 것 같아? 넌 이미 졌어. 나는 토템을 들고 있고 너는 안 들고 있단 말이야.
왜죠?
어?
아니, 왜 안 맞아?
너가 못 때리니까 염료야. <laughs> 염료야, 너가 못 때리니까.
와, 버그 쓰네. 버그 쓰지 마셈.
<laughs>
와, 버그 쓰네.
염료야, 너가 못 때리니까. 염료님, 아이템이, 아이템 구성이 어떻게 돼 있었죠?
어, 버그 써. 저요? 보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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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카로움 삼이요.
자, <laughs> 제 장비 직접 몸으로 경험하세요.
에이, 템팔이네. <laughs>
그러니까 파밍을 잘 하시든가.
에이.
예?
와, 뭐야 이건 또.
인챈트를 <laughs>
아, 이거 뭐 마부사 이게 왜 열세 개나 있어. 아니,
내가 이겼다고 했잖아. 그러니까.
아니, 나약함의 화살이었네 이거 맞은 거.
<laughs> 어, 그래가지고 너가 너 데미지 하나도 안 들었어.
아니, 어쩐지 안 때려지더라.
<laughs> 아무튼 여러분들 이렇게 제가 아!
이게 뭐야.
<laughs> 아무튼 제가 이렇게 염료를 이기게 됐고요. 염료는 뭐 깔끔하게 패배했네요. 보세요, 이거 에임 안 좋은 거. 예? <laughs> 이거 봐.
아, 깻못 썼잖아요.
뭘 깨물었어요. <laughs> 다 피하는 건데. <laughs> 자, 아무튼간에 저는 여러분들 이렇게 해가지고 준비한 영상을 다 보여드리고 왔고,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모두 피하고 피하고 피하 피하고 피하 피 피하고 피 아 빠쇼!